서울파이낸스 권진욱 기자. 쌍용차는 시월 국내에서 칠천팔백오십 대, 해외에서 오천삼백육 대 등 모두 일만 삼천백오십육 대 완성차를 판매해 국내 판매 백삼십구 점 사, 해외 판매는 이백육십일 점 영, 전체 판매량의 경우 전년 동월 대비 백칠십칠 가세를 보여 회생 절차 종결을 앞둔 시점에서 판매 실적이 청신호를 밝혔다.
장세를 보였다.
쌍용차는 지난 팔월부터 삼 개월 연속 일만 대 이상의 차량을 판매했다. 특히 지난 구월에 이어 시월 내수 판매에서 토레스의 판매 확대에 힘입어 쌍용차는 이 개월 연속 최다 판매량 기록했다. 쌍용차의 핵심 모델인 토레스는 시월 국내에서만 사천칠백이십육 대가 판매됐다. 그 뒤로 렉스턴 스포츠 이천칠십칠 대, 티볼리 사백삼십칠 대, 렉스턴 사백이십구 대, 코란도 백팔십 대, 코란도 이모션 일 대가 판매됐다. 토레스 외에도 렉스턴 스포츠와 렉스턴의 경우 전년 동월 대비 각각 이십사 점 사, 삼십 점 팔 가세를 보였다. 해외 판매에서는 전체 오천삼백삼십육 대를 판매해 전년 동월 대비 이백오십오 점 칠 장세를 보였다. 렉스턴 스포츠가 천칠백팔십팔 대로 가장 많이 판매됐다. 그 뒤로 코란도가 천오백구십이 대, 렉스턴 천육십팔 대, 티볼리 육백구십구 대, 코란도 이모션 육 대가 판매됐다. 렉스턴 스포츠와 렉스턴의 경우 전년 동월 대비 각각 이백육십일, 천십이 점 오 가세를 보였다. 쌍용차의 올해 일에서 시월 누적 판매량은 구만 삼천삼백사십사 대로 전년 동기보다 사십 점 일 가한 것으로 나타났다.